안녕하십니까. 2021년 11월 4일이죠. 마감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불마켓TV의 김도형 전문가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현재 시각 오후 4시 27분 2초 지나고 있습니다. 평소보다 조금 늦게 시작했어요. 오늘 시장에 대한 흐름은 과히 얘기를 했을 때 정말 지저분했다라는 표현을 할 수 있을 정도로 흐름 자체가 더러웠어요. 네, 진짜 더러웠어요. 더럽다는 표현이 맞는 것 같아. 북미 시장이랑 정말 다르게 흘러가고 있고, 지금 단적으로 얘기해서 지수는, 거래소는 이제 강보합 정도로 마감을 했고, 코스닥은 약보합으로 마감을 했어요. 그리고 코스닥은 그러면서도 1000포인트를 사수를 한 그런 상황이죠. 하지만 상승 종목이 한 650개 정도 수준, 하락 종목이 1600개 정도 수준으로 하락 종목이 상승 종목보다 한 3배 가까이 많은 모습을 보여주는 상당히 힘든 시장이었다라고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특히 가장 괴리감을 느끼는 부분은 미국 증시는 연일 신고가를 경신을 하면서 추가적인 먹거리를 찾고 있는 그런 상황, 추가적으로 먹거리를 찾는 게 막 엄청 바빠요, 걔네 정말로. 그런 상황에서 국내 증시에 대한 흐름은 지금 8월부터 시작해서 장기간 약세를 보이면서 상당히 지루하고 어렵고 힘든 모습을 계속해서 연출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점이 투자자들에게 굉장히 지치는 그런 상황을 보여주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오늘도 그랬지만 개별적인 이슈를 가지고 있는 그런 움직임을 보이는 섹터로의 수급 현상이 쏠리면서 더더욱 이런 현상이 심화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지 않을까. 오늘은 원전 관련주들이랑 시멘트 관련주들이 움직인 모습을 보여줬죠.
근데 이런 시장은 이미 해당 섹터에 대한 매수를 미리 해놓으신 분들, 보유한 투자자들이나 아니면 실시간으로 트레이딩을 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는 사람들, 아니면 시황매매 투자자들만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수익을 내기 쉬운 구조인 상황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일반적인 투자자들이 고수익을 내기에는 지금 현재 시장은 상당히 어려운 시장이 맞고 힘든 시장인 것은 맞습니다. 또한 정부 규제라든지 여러 가지 증시에 대한 상황도 지금 현재 국내 시장에서는 상당히 우호적인, 비우호적인 상황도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 또한 10월 한 중순, 한 후반부터였던 것 같아요. 굉장히 계속해서 시장에 대한 불만적인 얘기를 많이 하고 그런 시황이나 영상 모닝 브리핑, 마감 브리핑을 상당히 많이 했는데, 한마디로 시장에 대한 불만 표출을 상당히 많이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근데 항상 그래왔듯 언제나 그래고, 그게 리만 사태든 그리스 사태든 작년에 있었던 코로나 사태든 항상 그랬듯이 이렇게 어렵고 힘들고 짜증이 막 나고 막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는 그 시점이 바로 시장의 터닝이 나타나는 바닥을 보여주는 상황이었다라고 하는 것은 과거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이어져 왔던 그런 상황이지 않을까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당히 어려운 시장이에요. 진짜 상당히 어려운 시장이고 그렇지만 우리는 항상 이겨냈던 그런 시장이었습니다. 또한 좋은 모습을 보여드릴 가능성이랑 확률적인 모습이 상당히 높은 그런 시장이기도 한 상황이죠. 이 또한 지나가리라 라고 하는 노래 가사가 있듯이 현재 힘든 시장은 분명히 지나갈 것이고 연말 랠리를 위해서 상당히 좋은 모습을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 점을 좀 부각을 시켜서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상황입니다. 오늘 매매를 한 것들 중에서 한전 산업이죠. 그 전에 제가 어저께 두산중공업을 매수를 했는데 팔았어요. 두산중공업을 팔고 약간 움직임, 워낙 종목이 커요 얘가. 그래서 12조짜리니까 12조짜리가 움직이기가 조금 버겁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두산중공업을 좀 짧게 매도를 하고 한전산업으로, 한전기술을 타야 되는데 한전기술은 좀 많이 올라와 있어서 한전산업을 탔어요. 한전산업을 탔는데 흐름이 막판에 또 밀렸죠. 그러면서 약간 주춤한 모습을 보여준 것 같다라고 하지만 지금 현재 원전 관련주들에 대한 흐름과 그쪽에 대한 굉장히 파워풀한 모습은 상당히 긍정적인 시그널을 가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한전기술을 필두로 해서 흐름 자체가 상당히 나이스하고 두산중공업보다 두산이 좀 더 강했어요. 그래서 아직까지 끝난 그런 흐름은 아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또한 위메이드를 보게 된다라고 한다면 위메이드가 오늘 작살났어요. 진짜로. 오늘 위메이드가 마이너스 12% 끝났는데 상당히 많이 빠졌었죠. 15만 2천원까지 빠졌으니까. 근데 얘가 저점에 대한 조정을 한번 강하게 받고 그 부분을 일부분 회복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메타버스 관련된 종목들에 대한 흐름이 상당히 긍정적으로 다시 한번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는 점, 메타버스 플러스 NFT에 대한 긍정적인 시그널을 생각을 한다라고 했을 때 왜 지금 <clears throat> 이 NFT의 투자자들과 그 많은 기업들이 열광을 하느냐라고 하는 것을 조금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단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NFT는 그냥 코인의 일종이 아니고 블록체인이라고 하는 기술을 통해서 이윤을 분배할 수 있는 정말 좋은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또한 그 NFT에 대한 기술로 인해서 플랫폼이라고 하는 그런 컨텐츠를 대체할 수 있다라고 하는 점이 상당히 매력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한마디로 지금은 게임주에 국한이 되어 있는 그런 상황이지만 이제는 조금 더 개발이 되고 조금 더 상용화가 된다라고 했을 때는 그 NFT, 한마디로 블록체인 기술에 대한 부분이 컨텐츠 사업 영역에 대한 부분으로 접목이 되면서 컨텐츠 업체들과의 기술적인 다툼, 기술적인 그런 경쟁에 대한 부분을 피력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생각을 가지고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뭐 중국에서 원전이 뭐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지금 자금이 수급적인 부분이 상당히 크게 쏠리면서 좀 리스크적인 측면을 보이고 있어요. 오늘 장에서 조금 굉장히 리스크한 모습을 보여준 종목 중 하나가 NC소프트죠. 뭐 어마무시하게 밀렸어요. 어마무시하게 밀렸다가 제가 봤을 때는 시장이 한 마이너스 12%까지 밀리는 것까지는 확인을 했었는데, NC소프트에 대한 부분은 조금 고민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좋아하는 종목은 아니지만, 저도 PC게임을 저는 상당히 좋아하는데, NC에서 만든 게임을 해본 적은 없어요. 진짜로 없어요. 한 5분 해봤나? 5분에 10분 정도 해봤나? 블레이드 앤 소울도 그렇고 블소도 그렇고 리니지도 그렇고 리니지 시리즈 전부 다 합쳐서 한 많아야 1시간 정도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20년 전에 만들었던 게임에 대한 그 부분이 아직도 진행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 발전이 되지 않았다. 이노베이션 아니면 레볼루션이라고 불리우는 혁신 또는 혁명적인 그런 게임 산업에 대한 것을 피력을 보여주지 않고 그냥 일반적인 뭐라 그러더라? 리니지 와가 아니지. 린저씨라고 그러죠. 린저씨. 리니지를 하는 아저씨를 린저씨라고 그러는데, 린저씨들의 골수만 뽑아 먹으려고 하는 현질을 유도를 하는 그런 사업 구조를 갖고 있다라고 하는 점을 시장에서 아주 강력하게 제재를 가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한마디로 김택진 의장에 대한 행보를 이제는 시장에서 받아들이지 않고 사업 구조적인 모습을 상당히 부정적인 모습으로 바라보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라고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NC소프트가 NFT에 관련해서는 그 누구보다 앞서서 개발에 들어갔고 진행이 됐어요. 네. 하지만 그거를 사업적인 부분으로 풀어내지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위메이드처럼 뭔가에 대한 협업, MOU라든지 그거에 대한 추가 개발, 추가적인 사업적인 드라이브를 걸지 않고 있다라고 하는 게 시장에서 더욱더 리스크적인 측면을 키우고 있는 그런 상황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위메이드가 쏘아올린 화살에 대한 부분이 시장에서 이제 반응이 상당히 다르게 나타나고 있다라고 하는 점은 이제 우리가 먹을 수 있는 떡이 하나가 더 생겼다라고 하는 점과 초반에 말씀드렸던 그 부분에서 파생되어져서 나와져서 또 변형돼서 진행되는 사업군들에 대한 부분들이 게임주, 뭐 통신주, 보안주 플러스 금융, 뭐 보험, 증권 플러스 컨텐츠 사업 영역까지 진행이 된다라고 한다면 굉장히 매력적인 모습으로 받아들일 수가 있는 사업 부분이다. 한마디로 미래 사업에 대한 투자에 대한 여부를 상당히 긍정적인 모습으로 받아들이면서 우리는 시장을 좀 분석을 하고 조금 더 주의 깊게 좀 살펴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요 근래 진짜 힘들었어요. <laughs> 보통 주식을 보면서 힘들다는 얘기를 잘 안 하는데 진짜 힘들었어요. <clears throat> 계속해서 1500개, 1800개 이 정도 되는 하락 종목이 나올 때는 상승 종목을 잡는 것도 쉽지 않을 뿐더러 잡는다 해도 불안감으로 인해서 매도를 좀 빠르게 치는 그런 모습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수익을 많이 내기가 힘든 그런 상황이지 않았나라는 약간 그런 자기 반성을 좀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시장에 대한 흐름 자체는 이제는 외인에 대한 수급이 나타나고 있는 거는 사실이에요. 눈에 보이는 게 그거를 믿으셔도 되십니다. 근데 차이가 있다라는 건 뭐냐면은 그 전에는 <clears throat> 투신 애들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액티브한 그런 포지션을 갖고 있었던 상황이에요. 금융 투자랑 투신이랑 비교를 한다라고 한다면 투신은 굉장히 액티브한 느낌이었고 그 금투 같은 경우는 굉장히 패시브한 느낌이었죠. 근데 이제 투신도 아니고 투신도 그렇고 외인도 그렇고 굉장히 패시브한 그런 매매 방식과 약간 보수적인 매매를 하다 보니까 투자 그 수급적인 측면은 들어왔는데도 불구하고 밀리는 걸 받아 처먹는 그런 매매를 하다 보니 시장이 올라가지 못하고 있다라고 하는 점을 조금 주의 깊게 살펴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뜻하는 게 뭐냐면은 지금은 쳐 올리면서 사고 싶지 않다라는 뜻이겠죠. 한마디로 그게 뜻하는 건 지금 저가 매수에 대한 부분을 전일도 상당히 큰 폭의 선물 매수, 오늘도 선물 매수, 외인에 대한 거래소 3,300억, 기관의 3,200억, 150억 정도 수준에 대한 매수에 대한 부분은 저가 매수에 대한 것을 굉장히 강력하게 피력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라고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라고 한다면 지금 현재에 대한 굉장히 지지부진한 이 상황은 이제 turnaround를 할 수 있는 한마디로 오늘 제목과 같은 상승 초입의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라고 판단을 하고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오늘 시장에 대한 부분, 뭐 내일 금요일이라서 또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힘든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겠죠. 하지만 굉장히 긍정적인 시각으로 바라본다라고 했을 때 이제 이평선에 대한 부분들이 조금 변할 수 있는 그런 타이밍이기도 하고, 수급적인 측면이 받쳐주는 상황에서 아직 실적 발표가 끝나지 않았다라고 하는 점까지 감안한다라고 한다면 매력적인 추가적인 상승, 성장 동력을 충분히 보여줄 수 있는 그런 타이밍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오늘 날씨가 생각보다 약간 흐린데 그래도 날씨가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오늘은 목요일이기도 하고 위드 코로나이기도 하고, 하지만 확진자 수가 많이 늘어나니까 조심하시면서 맛있는 저녁 드시고 오늘도 좋은 하루, 좋은 저녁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내일 오전에 훨씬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불마켓TV의 김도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